어, 이거.
자, 인사.
하얀 거는 사랑하는 우리 사이 안녕하십니까?
어? 어, 오빠가 인사 안 했어.
하얀 거는 우리 나라야.
다 내가 안 좋아하는 거야.
아, 그럼 안 할 거야?
감사합니다. 이거 하나가 이건 내 거.
이건 내
그렇게 할까? 예진이 골라.
음, 이거.
어, 이거 오빠 건데?
아니야 싫어.
음,
그래? 이거 변신해. 자동차로.
응, 나 이거 할래.
그럼 내가 이거 빌려줄게.
자동차 이제 자동차로 변신하는 거?
짜잔. 이거는 차백이지롱.
이걸
까줄까?
이거 움직이다 움직여.
어, 어, 그 움직여?
이 이것 봐봐 움직이잖아.
자.
바닥에 세워봐.
어.
이제 설 수 있겠는데?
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
우와, 섰다.
와.
이쪽 저쪽으로
엄마 이거 안 돼.
구부리기를 해봐.
어, 머리 다 태?
그렇지.
먼저 이렇게
그렇지.
야. 이거 안 돼, 엄마.
어.
하고 이렇게 하고
음.
그렇지.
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이렇게 됐다.
그렇지. 바퀴 옆으로 갔다. 오, 잘했어.
됐고 그다음에 이것도
그렇게 한쪽도. 아, 이런 거구나. 괜찮다. 머리, <laughs> 머리 만들었어? 눈, 코, 입도 만드는 거야? 옷도 만들고, 아, 괜찮네.
아니.
제발
유진아, 사람 예쁘게 만들어줘.
모르겠어?
어, 뭐야?
진짜 알려줘?
어, 어.
어 잠수함
왜?
자, 얘 봐봐.
오, 잠수함. 멋진데.
잠수함 잠수함
분홍색아 대라.
이야.
야, 나 이거
잠수함 변신 끝 잠수함
오, 멋지다.
이야, 괜찮다.
오, 야, 너무 잘 만들었는데?
아, 그 동그란 게 프로펠러구나.
오.
물속에서 돌아가는 거.
진짜 변신 진짜 진짜
짜잔, 색깔이 변했어요.
오, 드론. 멋진데. 아, 잘 만들었다.
잘 만들었는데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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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
어, 이상하다. 얘는 왜 이렇게
당연히 핑크색이잖아.
와, 사람이 돼가고 있어. 아, 눈이다.
눈.
눈 붙였다.
야, 핑크색이 점점.
아빠는 드론.
아니 그거 아니야? 나는 잠수함.
이거 빨간색이야, 핑크색이야?
이거 여러 가지 모양으로 변신할 수 있나 봐.
어, 하얀색을 더 섞으면
음, 다른 것도 만들어봐. 예진이 것도 보여줘.
나 이거 할래.
예진이 것도 보여줘.
다른 색도 있었어?
어, 예진이 똑같이 생겼는데?
<laughs> 예진이랑 옷 똑같네. <laughs> 운동하는 거야? 하나,
응.
오빠 엄마네.
둘, 하나, 둘.
더요.
손 들었어?
이거 제 이게 제일 멋있지.
응.
얘 프로펠러 두 개를 달려서 이게.
뭐야?
응?
또또 아니야.
잘 만들고 있어?
로이푸타.
너 처음에는 이거 안 한다고 싫다고 그랬잖아.
그게 아니라 이거 자동차 모드는 멋있는데 로봇 모드에서는 안 멋있는데
어, 어.
엄마 맛있다.
자동차 모드에서 진짜 멋있어.
그랬어?
마음대로 자동차로 변신할 수 있다 봐.
어, 얘,
음.
자동차나 비행기도.
이거, 주영아, 이거 쟤랑 비슷한데?
다 만들었어? 아, 주황색 기다리고 있어?
이제, 이제 안, 안 나야 안다.
머리가 엄청 기네. 댕기 머리.
자, 사진 찍어주세요.
안녕, 난 넷사라고 해.
찰칵, 뿌이.
엘사는 머리가 어깨에 올려져 있는데 너 엘사 아니야.
나 나야. 뿌이. 자, 사진 찍는다.
야, 너 엘사 아닌데 그런데?
찰카.
거기서 한 명 엘사 아닌데? 엘사, 엘사, 엘사.